안녕하세요. 책 읽어드리는 집사 백종환입니다. 오늘은 서울장애인가족지원센터가 주최한 2024년 제5회 장애인 가족 생활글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작품을 골랐습니다. 발달장애 딸을 둔 엄마 노시윤 씨의 장애인의 딸, 장애인의 엄마입니다. 나는 6급 지체장애인의 딸이자 3급 자폐성 발달장애가 있는 아이의 엄마다. 사람들은 종종 내게 묻는다. 정말 힘들 것 같은데 늘 밝아서 신기하다고. 하지만 나는 사람들에게 다시 묻고 싶다. 내가 왜 정말 힘이 들 거라고 생각하는지 말이다. 1993년 4월 엄마는 출장을 가셔서 늦으신다고 했고 웬일인지 40일 금식 기도를 가셨던 아빠가 3주 만에 돌아오셨다. 기도 중에 자꾸 하얀 옷에 파란 십자가가 그려진 옷을 입은 엄마가 보여서 돌아오셨다고 했다. 우리 아빠는 목회자이시고 몹시 가부장적이라 보통은 엄마가 오실 때까지 기다렸을 텐데 무슨 일인지 아빠가 저녁상을 차려주셨다. 상에 올라온 미니 돈가스를 보며 참으로 즐거워하던 4학년의 나는 아빠가 밥 한 술 먼저 뜨시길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다. 따르릉 따르릉 집 전화가 울려 퍼지는 그 순간 왜인지 아무도 선뜻 전화로 다가가지 못했다. 혹시 엄마 사고 났다는 전화는 아니겠지? 나도 모르게 중얼거리고는 전화기를 들었다. 혹시 거기 김땡땡님 댁 맞나요? 혹시 어른은 안 계세요? 전화를 내려놓는 아빠는 오늘 늦을지도 모르니 밥 먹고 일찍 자라고 하시고 집을 나섰다. 그리고 그렇게 아빠는 며칠이나 집에 돌아오지 못하셨다. 과적한 채 달리던 덤프트럭이 엄마가 몰던 경차를 보지 못하고 과속하다 부딪힐 뻔한 순간 놀란 엄마가 핸들을 틀어 절벽 아래로 떨어졌다고 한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100군데가 넘게 골절을 입어 장시간 수술을 받았으나 다시 걷기 어려울 것이라고 했다. 특히 다리는 골절이 너무 심해 제대로 뼈가 붙을지 모르겠다며 차도가 없으면 양쪽 다리를 절단해야 한다고 했다.
일주일 만에 만난 엄마는 온몸을 석고 붕대로 감은 채 꼼짝도 없이 누워 계셨다. 그리고 나를 본 엄마의 첫 마디는 엄마가 진짜 아끼는 블라우스를 입고 있었는데 수술할 때 그걸 가위로 잘랐대. 그거 할아버지가 이탈리아 출장 갔다 사온 것이라 다시 못 구하는데 정말 속상하다 였다. 죽을 고비를 넘기고 꼼짝없이 누워있는 중에도 우리 엄마는 그렇게 농담으로 웃어넘기고 내가 울지 않도록 계속 농담을 던지셨다. 결국 다리가 말썽이었다. 재수술이 필요했고 의사들이 다들 나서지 않았다. 절단해야 살 수 있다는 의견만 돌아올 뿐이었다. 하지만 아빠는 포기하지 않았고 수술해 주겠다는 의사를 찾아내셨다. 일단 수술해보고 되지 않으면 그때 절단해도 된다고 하셨다. 그렇게 수술받고 다리에는 뾰족한 핀을 잔뜩 박힌 채로 몇 개월. 다리에 무거운 추를 달아 보기에도 무시무시한 침대에 고정해둔 채 몇 개월. 그리고 온몸에 석고 붕대를 감은 채 2년을 병원에서 보내야만 했다. 아빠는 목회도 그만두시고 낮에는 엄마 병간호, 엄마가 잠든 밤에는 공장에 나가 일을 하셨다. 그때는 블랙박스도 없을 때였고 CCTV도 많이 없을 때라 덤프트럭을 잡지 못했고 수천만 원에 이르는 병원비를 감당하기 위해 아빠는 잠도 주무시지 않고 일을 하셔야 했다. 그때도 아빠는 우리 아내 너무 삐쩍 말라서 걱정했더니 이렇게 누워서 내가 먹여주는 밥을 맛있게 먹으니 포동포동 예뻐졌네 라고 하셨다. 3년을 넘게 병원에 누워서 고개조차 혼자 옆으로 돌리지 못했던 엄마는 그래도 살아있잖니. 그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살아있는 게 기적이지. 내가 평생 일만 하고 살아서 나도 누워서 좀 편하게 있어 보고 싶다고 했더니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지겹게 누워만 있게 해주셨어. 호호. 라며 웃으셨다. 고작 6학년이었던 언니는 나를 씻기고 밥을 해 먹이고 집안일을 도맡아 하면서도 난 집안일에 소질이 좀 있는 것 같아. 나 요리 잘하지 않니? 라며 자신의 위대함을 나에게 피력했고 나는 그저 엄마가 살아계심에 감사했다. 그렇게 우리 가족은 고난 속에서 좋은 점을 찾아내고 감사함을 찾아냈다. 3년이 지나 나는 초등학교를 졸업했고 내 졸업식에 엄마가 목발을 짚고 걸어서 오셨다.
엄마가 이렇게 와서 창피하지 않니? 나는 엄마의 물음이 정말 너무도 이상했다. 아니요. 엄마가 이렇게 힘드신데 절 위해 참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기뻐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 엄마가 제일 예쁜데요? 나는 정말 엄마가 못 오실 거로 생각했었다. 엄마는 언니 졸업식에 못 간 것이 너무 아쉬워서 내 졸업식에는 꼭 오리라 다짐하고 몇 개월 전부터 재활치료에 박차를 가했고 내 졸업식 날에 맞춰 당분간 목발을 짚고 무리하지 말라는 당부와 함께 퇴원했다. 그저 감사했다. 목발을 짚은 엄마가 창피하거나 부끄럽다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퇴원 후 엄마는 팔과 다리가 전처럼 구부려지지 않았고 6급 장애 진단을 받았다. 이 사고로 엄마는 직장을 잃었고 우리는 가지고 있던 재산을 거의 치료비에 써버렸다. 아파트 전세금을 빼서 다가구 주택으로 이사 가야 했다. 천장에서 쥐가 기어다니고 화장실도 집 밖에 있었다. 우리는 재산을 잃었지만 끈끈한 가족애를 얻었고 가족의 소중함과 오늘 하루 살아 숨쉬는 이 순간의 소중함을 배웠다. 그 누구도 불평하지 않았다. 그저 오늘 하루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그걸로 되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나는 42살이 되었고 나에게 넷의 아이가 있다. 첫째 딸은 초등학교 3학년 때 자가면역 질환인 자반증을 진단받아 1년에 6번이나 입원을 하며 걷지도 못해서 업고 다녀야 했고 치료가 잘 되지 않아 한센병 치료제까지 복용해야 했다. 둘째는 18개월 때 면역 글로불린 저하증을 진단받았고 유양돌기염이 두개골까지 타고 올라가 큰 수술을 받아야 했다. 그리고 셋째는 자폐성 발달 장애를 진단받았으며 얼마 전에 태어난 늦둥이 넷째는 조기 양막 파열로 36주에 태어나 자가호흡이 안 돼 15일간 신생아 중환자실 인큐베이터에서 치료받고 나와 뇌전증 진단을 받았다. 직장 동료들이 내게 옆에서 직접 봐서 믿지 누구한테 전해 들었다면 거짓말이라고 생각했을 거라고 했다. 영화업계 종사 중인 우리 형부도 내게 영화에서도 시나리오를 이렇게 쓰면 현실성이 없다고 욕을 먹는다고 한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잘 견뎌내준 우리 아이들이 대견스럽고 누구 한 명 잃지 않고 내 곁에 둘 수 있음에 감사하다.
2019년 3월 친할머니가 담도암으로 1년 3개월간의 투병생활 끝에 돌아가셨다. 그때 당시 첫째 아이의 자반증 때문에 병원에 입원한 채로 시어머니 병수발도 해야 했고 직장생활도 병행해야 할 때였다. 나는 간호사여서 그냥 병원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몇 개월을 보냈다. 몸에 한계가 왔는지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8일 만에 급성 담낭염으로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119에 실려가 응급수술을 받았다. 일주일 만에 퇴원해서 집에 왔는데 아이가 그때부터 조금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했다. 죽음에 대한 불안이 너무 커져서 내가 밤에 자고 있으면 내가 숨을 쉬는지 확인하러 와서 코에 손을 대보고 심장 소리를 들은 후에야 다시 잠들었다. 그 이후 아이가 좀 산만해지는 듯 보였고 학교에서 친구들과 싸움이 늘었다. 정신과 상담을 받으러 갔는데 ADHD 증상이 보인다고 했고 불안, 강박도 상당히 심한 상태라고 했다. 뼈 조각한 것만 봐도 찔려서 죽을까 봐 걱정이고 높은 곳에 가면 떨어져서 죽을 것 같다고 느낀다고 했다. 약물 치료와 함께 놀이 치료를 시작했고 치료 중에 아이가 남다르다는 걸 하나씩 알게 되었다. 아이는 인형이 정말로 살아있다고 믿고 있었다. 평소에 인형을 누가 모르고 밟거나 건드리면 과하게 화를 내고 인형을 침대에 이불 덮어 재우고 본인은 바닥에서 자기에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인형이 살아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행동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아무래도 아이가 자폐 스펙트럼인 것 같아 정밀 검사가 필요하다고 했다. 그리고 진행한 검사에서 자폐성 장애 진단이 나왔고 심한 장애 진단을 받았다. 처음엔 나도 꽤 당황스러웠고 아이의 상태를 진작 알아차리지 못한 것에 자책했다. 그런 나에게 담당 교수가 그동안 아기를 잘 돌봐왔기 때문에 아이가 잘 조절되어 와서 몰랐던 거라고, 엄마 잘못이 아니라 엄마가 너무 잘하고 있었던 것이라고 말이다. 그 말에 나는 울컥 눈물이 차올랐다. 그래, 괜찮다. 앞으로도 우리는 잘 해 나갈 것이니까. 눈물이 고인 내게 아이가 장애인이면 나쁜 거냐고 물어서 나는 대답했다. 아니, 우리 딸 덕분에 이제 할인도 엄청 많이 받고 혜택이 많아졌어. 나도 우리 엄마가 그랬던 것처럼 그저 농담으로 웃어넘겼다. 괜찮았다. 아무 문제가 될 것 없었다.
그리고 학교에 특수교육 대상자 신청을 하고 특수학교 배정을 요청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아이 담임 선생님이 내게 이 아이는 자폐가 아니라 반사회적 인격장애나 분노조절 장애이지 지능이 낮은 것도 자폐가 아니다. 엄마가 혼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제대로 병원에 가서 진단 받아보라고 하셨다. 특수교육 대상자로 선정되기까지 병원 세 군데에서 검사를 여러 차례 받았고 그 결과 아이가 장애 진단까지 나왔는데 선생님의 말씀에 적잖이 당황했다. 특수학급 선생님의 설명과 진단서, 의사소견서까지 가져다 드리고 교감 선생님의 면담까지 한 다음에야 아이가 자폐장애가 있고 자폐 아들의 특성은 아이마다 다를 수 있음을 이해시켰다. 자폐 아들은 가끔 자신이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내뱉을 때가 있다. 자기도 모르게 당황하면 욕을 하거나 죽이겠다거나 죽을 거라거나 무서운 말을 할 때도 있다. 하지만 그게 꼭 정말 그렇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나 지금 엄청나게 화났어. 나 굉장히 속상해. 누군가가 나를 좀 봐줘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학교 선생님들께 설명해드리고 반 친구들에게 미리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다고 했다. 그랬더니 그럼 아이가 자폐장애가 있다는 것까지 오픈해야 해서 안 된다고 했다. 그래서 나는 오히려 장애가 있는 친구라고 미리 이야기해 주시고 친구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미리 교육해 주면 좋지 않냐고 물었다. 그랬더니 안 된다고 하셨다. 놀림거리가 될 수도 있고 우리 아이도 장애가 있다는 게 알려지면 좋을 게 없다고 하셨다. 그럼 친구들에게 우리 아이는 감정을 조절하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친구라고 설명해 주실 수 있냐고 했더니 그렇게까지는 설명할 수는 있지만 친구들이 우리 아이를 무조건 배려만 할 수는 없다고 하셨다. 자폐장애가 있는 아이를 이해하고 그것에 맞게 대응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다. 엄마인 나조차 가끔 벅찰 때가 있으니 말이다. 성인인 선생님도 이해하지 못해 아이와 아이에게 소리를 지르거나 물건을 던지거나 신체를 억압해 멍이 드는 일도 있었다. 하물며 아이들은 오죽할까. 아이는 왕따 당하고 아이들에게 이용당하면서도 자신의 그런 상황조차 인지하지 못했다. 그렇게 3년. 우리 아이는 두 달에 한두 번은 감정의 폭발이 있었고 그때마다 아이를 흥분시킨 아이들은 모두 피해자가 되고 우리 아이는 늘 가해자였다.
아이를 놀리고 때리고 따돌려도 결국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던지고 유리창을 두드린 우리 아이만 문제 아이고 가해자였다. 어떤 선생님들은 아이가 이렇게 될 때까지 왜 방치했느냐고 하시고 혹시 아동학대 정황이 있는지 아이에게 캐묻기도 하신다. 엄마가 조금만 더 신경을 쓰시면 아이가 더 좋아질 텐데 왜 노력을 하지 않냐고도 하신다. 아이는 지능이 낮은 게 아니라 상황을 이용하는 거라며 공부도 더 시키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한다. 우리 아이는 현재 3주에 한 번 대학병원 정신과 진료를 보고 약물 치료를 받고 있으며 놀이치료, 사회성 치료, 미술 치료를 병행하고 있다. 일주일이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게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 가족이 얼마나 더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 하는 걸까? 장애란 불가역적인 영구 손상을 의미한다. 내가 이렇게 아이에게 많은 치료를 받게 하는 것은 아이가 치료되기를 원해서가 아니라 아이가 좀 더 유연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반복적으로 연습시켜서 타인과 섞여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함이다. 그리고 또 한편은 학교에 보여주기 위함도 있다. 내가 이렇게 여러 가지 치료를 받지 않으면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나는 너무 큰 죄인이 되기 때문이다. 어느 날 근무 중에 아이가 전화가 와서 친구 엄마가 자기에게 전화해서 무섭게 말을 해서 엄마가 빨리 집에 왔으면 좋겠다고 했다. 그리고 곧바로 학교에서 전화가 왔다. 담임이 내게 혹시 자기가 알지 못하는 폭력 사건이 있었던 적이 있냐고 물었다. 우리 아이가 다른 반 남자 아이에게 새총으로 쏴 죽이겠다고 했는데 그 아이 엄마가 우리가 전학 오기 전에 다니던 학교 교사라고 했다. 그 아이 엄마가 학교에 전화해서 그 아이는 정말 그렇게 하고도 남을 아이라서 너무 불안해서 학교에 전화했다고 했다. 나는 우리가 폭력 사건을 일으킨 적도 없고 그와 관련해서 전학을 온 것도 아니다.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알아보겠다고 하고 아이와 다시 통화를 하니 우리 아이가 문방구에서 새 총을 사서 친구에게 자랑한 적이 있는데 그걸 알고 있는 같은 반 친구가 다른 반 아이와 싸우다 우리 아이에게 쟤네 다 새총으로 쏴 죽이라고 해서 우리 아이가 알았어. 내가 내일 새총 가져와서 다 쏴버릴게 라고 했다는 것이다. 나는 학교에 다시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하고 선생님은 왜 우리 아이에게 상황 설명은 듣지도 않고 그 어머니 말만 믿고 전화를 주셨냐고 물었다.
그 어머니가 선생님이고 아이 상황을 잘 아시는 분인 것 같아서 그랬다고 하셨다. 너무 속상했다. 그 선생님은 우리 아이의 담임도 아니셨고 우리 아이에 대해 도대체 어떻게 아시고 전화를 하신 거냐? 추측으로 얘기를 하신 건지 아니면 우리 아이의 개인정보를 학교 선생님들끼리 공유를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학교 선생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학부모에게 전화한 것도 아니고 아이에게 직접 전화해서 야단을 치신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고 전달하였다. 그리고 다음 날 그 어머니가 사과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고 학교에서는 이 일을 크게 만들어봤자 우리 아이에게 좋을 게 없으니 사과받고 그냥 넘어가라고 했다. 얼마 전에는 우리 아이가 친구들끼리 장난치고 있는 걸 뒤에서 구경하고 있었는데 한 친구가 저리 꺼져! 돼지 같은 게. 너 같은 건 정육점에나 걸어놔야 해. 라고 이야기하며 5명이 둘러싸 아이를 밀쳤다고 한다. 아이가 너무 속상해서 미운 말을 하는 친구 볼을 살짝 꼬집었더니 그 아이가 울었단다. 그래서 우리 아이를 친구들이 말리고 집에 그냥 가라고 해서 집에 왔다고 했다. 집에 오자마자 엄마, 내가 그렇게 돼지 같아요? 묻는 아이를 보며 가슴이 너무 아팠다. 고민 끝에 학교에 전화했다. 선생님, 오늘 우리 아이랑 친구들과 다툼이 있었다고 해서 연락드렸어요. 선생님께서 내게 안 그래도 이걸 전화를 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어요. 라고 하셨다. 나는 당연히 전화를 주셨어야 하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셨다. 우리 아이가 같은 반 남자아이를 뒤에서 끌어안고 볼을 쓰다듬으려고 해서 그 아이가 울었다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상황이 다르다고 말씀드리니 선생님께서 몹시 당황하시면서 누가 그랬지? 우리 애들이 그럴 애들이 아닌데 라고 하시면서 지금 제게 하신 말씀을 간단히 요약해 문자로 보내주시고 어머니가 아이들에게 훈육을 원하시는 내용을 한두 개 정도 적어서 보내주시면 아이들에게 잘 이야기하겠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다음 날 담임 선생님께서 다시 전화하셔서 아이들이 오해해서 그랬다고 한다. 아이들에게 훈육을 하였으나 원래 6학년이면 욕도 하고 말도 잘 듣지 않는다며 아이들에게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다. 기분이 오묘했다.
이 학급에는 우리 아이와 담임의 우리 아이들 두 부류가 따로 존재하는 것 같았다. 장애가 없는 아이들은 그럴 수 있고 행동 교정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시간이 필요하지만 장애가 있는 우리 아이는 아이들이 오해할 만한 행동을 해서 아이들이 때리거나 놀렸을 때 과잉 행동을 해서 늘 가해자가 되었고 선생님은 내게 자꾸 이러면 같이 학급에서 수업을 받기 곤란하다고 하셨다. 그리고 지금 우리 아이는 특수학급에서 3교시까지만 수업을 하고 매일 조퇴하고 있다. 내가 정작 힘든 건 장애인의 가족이라서가 아니라 이런 세상의 편견이다. 우리 아이가 이렇게 된 건 부모가 잘못 키워서 그런 거라는 편견. 무조건 우리 아이가 잘못했을 거라는 편견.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있을 거라는 편견. 우리는 불행할 거라는 편견. 장애는 부끄러운 거라는 편견. 장애는 누구의 잘못으로 생기는 게 아니다. 태어날 때 다리가 하나 없이 태어난 사람이 있다면 왜 노력해서 두 발로 걷지 않냐고 할까? 장애인을 가족으로 산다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아이를 키우고 살다 보면 누구나 힘들 것이다. 특히 우리처럼 아이가 많은 집이면 더더욱 우리 아이가 장애가 있어서가 아니라 원래 애들은 다 싸우면서 크는 것이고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옛말처럼 가족이 많다 보니 문제도 많을 수밖에. 나는 목회자의 자녀로 사랑을 나누고 감사하는 법을 배우며 자랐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배울 것이 있고 감사할 일이 있다고 부모님께서 늘 이야기하셨다. 그래서 나는 내가 가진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부분들을 찾고 오늘 하루 무사히 잘 지나갔음에 만족하며 살고 있다. 괜찮다. 장애가 있어도 기쁨을 느끼고 행복할 수 있다. 상처받아도 괜찮다. 진심으로 위로해 줄 가족이 있으니까 상처를 이겨내는 법을 배우면 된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우리는 신이 아니고 인간이기에 누구나 불완전하다. 나의 부족함을 채워줄 누군가가 옆에 있으면 된다. 장애인의 가족이어도 괜찮다. 나는 누구보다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나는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하다.